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시편 144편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식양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과 같으며. 돌이 물레 위에서 눌리울 때 그 과정이 고통스럽기는 하지만 거칠은 부분은 잘려나가고 광택이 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치 없는 것에 시간을 소비하시지 않으시고 단지 보석만을 궁정의 식양을 따라 다듬으십니다. 그 과정은 힘들고 가혹하지만 우리가 잘 견딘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자신의 형상이 반사되어 나오는 것을 보시고 우리를 하늘 궁정의 보석으로 사용하실 겁니다. 우리의 아들들, 우리의 딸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것을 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손에 다듬어진 하늘의 보석이 됩시다. 그러면 우리의 아들, 딸들도 하늘의 보석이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아름다운 구원의 과정이 오늘 우리의 삶에 꼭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